그의 생각이 읽혀요. 꿈을 꾸고 있어요. 그건 꿈이 아니라 울트론의 원초적 의식이지. 정보들의 잡음이자 동시에
얼마나 걸리지? 재촉하는 건 아니야.
당신의 뇌를 각인시키는 중이에요. 뇌를 구축하는데 지름길은 없죠. 아무리 어떻게 그럴 수 있죠?
그러다니 뭘.
어벤져스를 없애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 거랬잖아요.
더 나아질 거야.
모두가 죽은 후에요?
그게 아니라 난 인류에게 다시 한번 진화할 기회를 주려는 거야.
그러지 못하면요?
노아처럼 되는 거지.
넌 미쳤어.
전 지구적 재앙은 수없이도 많았어. 심지어 공룡들이 멸종하기 전까지도 말이야. 매번 정착하려 할 때마다 신은 돌을 던졌지. 그리고 다시 일어서는 거야. 날 믿어봐. 우린 진화해야 돼. 약한 자들이 설 자리 따윈 없어.
약한 자는 누가 정의하죠?
생명. <laughs> 언제나 생명이 결정하지. 그들이 오는군. 퀸젯, 어서 움직이자고.
그게 문제가 아니야.
아. 이봐라, 기다려! 기다려보라니까! 아, 이해 못하겠지. 직접 보면 이해하게 될 거야. 아직 시간이 좀 필요해.